안녕하세요. 지경솔루텍의 심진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기식 방식을 이용하여 기본 부품 작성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셔 도면인데요. 와셔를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트 환경을 열어주시고요. 첫 번째 그리기 그룹에서 원 명령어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다음에 이제 스케치를 그리기 위해서 스케치 평면을 잠가줘야겠죠. 자, 그래서 스케치 그릴 평면 위에 마우스를 놓고 키보드 에프 삼 번을 눌러서 평면을 잠급니다. 그 다음에 중심으로부터 원을 두 개를 생성을 해주시고요. 다음 원의 직경값을 배치하기 위해서 스마트 치수를 이용해서 자, 작은 원의 치수는 사 점 오, 다음 큰 원의 치수 직경값은 이십을 입력해 줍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원 스케치 생성이 완성이 되었죠. 그 다음 생성된 스케치를 돌출을 하기 위해서 자, 영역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이렇게 영역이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영역을 선택을 하면 steering, steering wheel이 나오게 되고 이 휠 방향을 선택을 하게 되면 돌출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두께 값을 삼 입력해주고 엔터 치면 제가 방금 그렸던 두 개의 원을 가지고 형상이 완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따기를 하기 위해서는 solid 그룹에서 라운딩 아래 보게 되면, 어, 모따기, 같은 setback, 다른 setback 이렇게 모따기가 있죠. 그럼 같은 setback을 이용해서 자, 모따기 줄 모서리를 선택을 합니다. 자, 선택을 하면 이제 값을 입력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모따기 값을 일 입력 후 엔터 치면 모따기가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모델링 파트, 와셔 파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이름 저장해서 와셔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기본, 기본 부품인 오일실 파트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를 열어주신 다음에 자, 이번에는 중심으로 직사각형 생성 아래 보시면 이 점으로 직사각형 생성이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자, 역시 스케치를 그리기 위해 평면을 고정시켜 주셔야겠죠. 그러면 엑스제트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 키보드 에프 삼 버튼을 이용해서 평면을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F를 이용해서 정면도로 화면을 맞춰주신 후에요. 두 점으로 사각형, 임의 사각형을 하나 그려줍니다.
다음에 관계생성 그룹 보시게 되면 수평수직이라는 기능이 있죠. 수평수직을 이용해서 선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선의 중심 포인트가 잡힙니다. 자, 이 선의 중심 포인트와 좌표계의 원점을 선택하게 되면 자, 수평수직으로 이렇게 선의 중심과 좌표계의 원점이 수직관계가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 놓으셨으면 다음 스마트 치수를 이용해서 가로 치수와 가로 치수를 배치를 해주시고 다음 대칭 직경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직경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의 원점, 좌표계의 원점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직경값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를 십오로 맞춰보겠, 맞춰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다시 모서리를 선택을 해서 여기 직경값은 이십오 하게 되면은 자, 치수가 완전 구속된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렇게 치수가 반만 나오는 이유는 치수 명령 모음창에서 직경 반과 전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전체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치수가 직경 전체 값이 나타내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컨트롤 I를 눌러서 쓰리디 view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각형 단면을 하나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 단면을 가지고 이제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하기 위해서 solid 그룹에 있는 회전 명령어를 선택을 하시고, 자, 선택하면 명령 toolbar가 나오게 되겠죠? 자, 첫 번째, 어느 면을 회전을 할 건지 단면을 선택을 합니다. 단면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어느 축으로 회전을 할 건지 그 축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모서리가 잡히게 되겠죠. 자, 이 축을 회전축으로 지정하겠다. 선택해보세요. 그러면 그 X축을 기준으로 지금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각도 값에서 삼백육십 도 이렇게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편리하게 위쪽에 명령 toolbar에서 지금 유한 범위로 되어 있죠. 여기서 삼백육십 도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동으로 전체 회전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상을 추가하기 위해서 라운딩 아래에 있는 모따기 명령어를 이용해서 모따기 줄 라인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 모따기 값 영 점 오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형상이 완성됩니다. 자, 스케치를 이용해서 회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라이브 단면이라는 게 생겨나게 되고요. 요거는 쇼 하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일 실 파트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파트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오일 실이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기본 부품인 와셔와 오일 실 파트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링크 부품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